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회집단의 의미와 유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제 시험 문제를 가지고 사회집단의 유형 구분 사례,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아보고 내용에 대해서 같이 접목시키면서 시험 문제를 가지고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봅시다. 22학년도 수능 대비 6월 모의평가 13번 정답률이 그렇게 안 높습니다. 그렇죠? 이게 왜 정답률이 안 높냐 이렇게 하면 이제 복합적으로 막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게 고민, 그죠? 그 다음 남편, 직원도 있고 대형 할인점, 그럼 사회화 기관이 뭔지, 성취지위인지 기속지위인지, 미국 고등학교 공식적 사회기관인지 그렇지 않은지, 방황을 계속하였다. 방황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어떤 것인지 확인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묻고 있는지, 갈등 마찬가지입니다. 고민하고 갈등하고 역할 갈등에 해당되는 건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 이것은 미국 고등학교는 2차적 사회기관, 비공식적. 그럼 미국 고등학교는 이미 공식적 사회기관이죠. 사회가 목적입니다. 내 집단이자 준거 집단이다. 내 집단, 준거 집단이 되기 위해서는 소속감을 갖고 있어야 되고 항상 그 집단이 가지고 있는 기준에 맞춰서 행동하고 사고해야 되죠. 비업 역할 행동에 대한 제재이다. 아까 그 방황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걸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과 제재는 다른 사람이 평가를 내리는 거죠. 본인이 평가를 내리는 게 아닙니다. 꼭 명심해야 될 거예요. 니은과 리을은 달리 개인의 노력을 통해서 후천적으로 얻은 지위지 성취지위죠. 기속지위 있었나요? 없었죠. 시옷은 기역과 달리 갑의 역할 갈등에 해당하지 않는다. 역할 갈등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위에 따른 역할끼리 충돌이 생기든지 또는 하나의 지위에 대해서 서로 다른 역할을 요구해오든지 이런 경우입니다. 단순하게 뭐 어떤 진로에 대해서 고민한다, 뭐 어떤 선택을 하기 위해서 고민한다 이렇게 할 때는 그건 역할 갈등이 아니죠. 또 그 다음에 대인 간의 갈등, 대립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역할 갈등 아닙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시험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15학년도 수능 대비 6월 모의평가, 이것도 뭐 그렇게 높은 점수는 못 받았죠. 교사라는 꿈을 실현한 갑은, 그러면 교사, 성취지위, 그죠? 그 다음 학교에 이렇게 해서 스마트 교실 운영을 위해 퇴근 후 교육연수원. 그럼 이게 이제 사회화 기관이 뭔지 지위가 뭔지 이런 것도, 그죠? 부모님 갑작스러운 입원으로 연수를 그만둬야 할지 고민 중이다. 그럼 여기서 고민, 이게 갈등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돼. 직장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는 회사원 을은 요리사의 꿈을 실현하고자 매일 퇴근 후 요리학원을 다녔다. 요리학원, 공식적 사회기관. 그럼 요리사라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을이 가지고 있는 지위가 아니죠. 이 부분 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취지위다 이렇게 말하면 잘못된 말입니다. 한식조리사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아내가 반대하여 학원을 그만둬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 고민. 지위나 역할이 서로 충돌이 생기다든지 지위에 따른 역할이 또는 지위에 따른 역할이 서로 다른 요구를 해온다든지 이렇게 할 경우죠. 이 경우 그러면 남편 또 다른 지위 충돌 생기나요? 아니죠. 그죠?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어떤 선택을 할 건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선택에 대한 고민이에요. 그죠? 단순 선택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러면 갑은 공식적 사회에서 제 사회를 경험하고 있다. 갑이 공식적 사회, 연수원이라는 공식적 사회견이죠. 맞죠? 그죠? 을은 비공식적 사회견에서 예기사회를 경험하고 있다. 학원도 공식적 사회견입니다. 예기사회. 지금 당장 아니지만 미래에 필요한 것들을 공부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렇죠? 을은 갑과 달리 소속 집단과 중고 집단이 일치하지 않는다. 소속 집단과 중고 집단이 일치하면 만족도가 높아지고 행복지수가 높아지겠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그래서 기역, 디귿 이렇게 됩니다. 갑을 모두 서로 다른 성취지위 사이에서 아니죠. 그죠? 서로 다른 성취지위 개념이 아닙니다. 갑은 기속지위와 성취지위 사이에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자녀라고 하는 기속지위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사회집단 이러면 사회집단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서는 먼저 군중, 사회적 범주, 사회집단을 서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모습이 좀 비슷한 것처럼 보이는데 우리가 말하는 사회 집단의 구성 요소를 갖고 있지 못하는 거죠. 첫 번째 군중, 일시적인 겁니다. 일시적으로 모인 집단. 그래서 공통의 관심사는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긴 하지만 일시적으로 그것이 없어지면 또 해체됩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군중이다. 대표적인 것이 경기장의 관중이라든지 대합실에 기다리는 손님이라든지 이런 경우입니다. 그렇죠? 그 상황이 종료되면 끝나는 겁니다. 지속적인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사회적 범주, 호칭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군인 이런 것들, 학생, 그렇죠? 그 다음에 빈곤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이 어떤 그 공통점을 분류해서 묶어놓은 것, 이걸 우리가 사회적 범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호작용이 없다라는 거죠.
그 다음 사회집단. 사회집단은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그런 부분인데, 왜 이제 앞에 걸 살펴봤냐면 이 사회집단과 분명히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같은 집단 구성은 정체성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사람들의 무리입니다. 자, 개념 속에서 성립 요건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개념, 성립 요건을 보게 되면 첫 번째 두 사람 이상. 그러면 1인 가구는 사회집단이다 아니다? 아닌 거죠. 그렇죠. 왜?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한 사람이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1인 가구는 사회집단이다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구성원들의 상호작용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지속적인 상호작용이 이루어져 있는 의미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간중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만났다가 헤어져 버리죠. 끝납니다. 그러나 팬클럽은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 꼭 또 명심해야 됩니다. 그죠? 세 번째, 구성원들이 집단의 소속감이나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속해 있다. 이렇게 하는 팬클럽 같은 경우 어떤 뭐 배우라든지 이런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인 거죠. 그러면서 그 속에서 소속감, 내가 여기 속해 있다, 또는 공동체 의식, 그 사람을 좋아한다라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회집단은 사회 구성원이 존재하는 것이고, 그 구성원이 정체성 형성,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한 것이 바로 사회 집단이다. 그랬을 때 먼저 첫 번째 1차 집단과 2차 집단 분류 기준은 뭐냐 하면, 이제 분류 기준은 구성원 간의 접촉 방식과 친밀도입니다. 그런데 이 1차 집단과 2차 집단은 여기 지금 메모해 놓은 것처럼 성격 모두를 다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학교 2차 집단의 성격이 강하지만 1차 집단의 성격도 있죠. 그래서 어떤 성격이 더 강하냐, 1차의 성격이 강하냐, 2차 성격이 강하냐를 가지고 판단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학교는 2차 성격이 강합니다. 회사 2차 성격이 강합니다. 가족 1차 성격이 압도적이죠. 이렇게 판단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의미와 특징을 살펴보게 되면 1차 집단, 직접 접촉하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전인격적인 집단. 전인격적인 집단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어떤 특정한 목적이나 수단 이런 부분과 관련된 게 아니라 모든 분야를 다 관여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대체로 규모가 작아요. 그리고 자아정체성 및 이런 부분의 형성 이런 데 도움을 주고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대표적인 게 가족입니다. 그렇죠? 2차 집단은 구성원들이 간접적, 부분적으로 접촉하며 상호 친밀감이 약한 집단입니다. 왜 이렇게 간접적, 부분적으로 접촉할 수밖에 없냐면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규모가 대체로 크고 특정 이익이나 목적을 달성해서 만들어진다. 구성원 간의 인간관계가 수단적, 형식적인 그런 관계입니다. 회사, 학교, 정당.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반드시 1차, 2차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압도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족은 1차 집단이라고 분류해야 되겠지만, 마찬가지 2차 집단, 회사, 학교 같은 경우도 정당 같은 경우도 2차 집단 성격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건 어느 정도 성격이 강하냐 약하냐를 갖고 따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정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아리 같은 경우는 1차 집단인지 2차 집단인지 단정하기가 좀 곤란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맥락을 고려해서 판단해야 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공동체, 즉 공동사회와 결사체, 즉 이익사회, 이 둘을 나누는데, 이 경우는 구성원의 결합 의지를 가지고 반드시 그 집단은 하나의 성격밖에 못 가집니다. 예를 들면 공동사회다 이러면 이익사회 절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또 꼭 명심해야 된다. 자, 그러면 공동체, 즉 공동사회는 뭐냐? 본질적 자연적인 의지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태어남과 동시에 뭔가 함과 동시에 즉 내가 의지, 선택 이런 개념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구성 간의 관계 치밀하고 정서적이며 상호 신뢰, 협동심이 굉장히 강한 게 특징이죠. 6가지 반드시 잘 기억해야 됩니다. 가족, 친족, 민족, 또래, 문중, 전통적인 촌락 공동체, 이 6가지. 6가지 외에는 전부 결사체입니다. 즉 이익사회입니다. 그래서 이익사회를 알아보게 되면 합리적 선택에 의한 의지에 따라서 특정 목적을 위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선택적인 의지에서 만들어진 집단이 바로 결사체, 즉 이익사회입니다. 공식적인 계약과 규칙에서 운영되고 구성 간의 타산적이고 그리고 목표지향적이다라는 거예요. 회사, 학교, 정당, 국가, 정치인 이런 것들이 있는데 특히 이 중에서 이렇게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럼 좀 설명해 봅시다. 민족 선택할 수 있나요? 내가 태어난과 동시에 나는 한민족이 되어버렸죠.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국가는 선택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선택할 수 없는 것, 선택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문중. 자, 문중하고 종친회하고 이제 잘 구분을 못하는 학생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 문중은 예를 들면 경주 김씨 이렇게 되면 내가 이 집안에 태어나면 내가 경주 김씨가 되기 싫고 되고 싶고 이런 개념이 아니죠. 무조건 경주 김씨가 되어버립니다. 이게 바로 문중이에요. 그렇게 해서 모여진 집단이 경주 김씨 문중입니다. 그런데 종친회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그러한 경주 김씨 중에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나머지 구성원들 중에는 재경, 서울이 아닌, 즉 수도권이 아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선택할 수 없죠. 그렇죠. 이런 상황, 선택할 수 있고 없고 이게 가능해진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바로 결사체, 즉 이익사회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경우가 바로 종친회입니다. 종친회는 문중 구성원들 중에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집단입니다. 그래서 종친회는 결사체, 즉 이익사회다. 요 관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6가지 반드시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중에 민족하고 국가하고 서로 대립되는 개념이고 문중하고 종친하고 서로 대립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향우회는 어디에 해당될까요? 여기에 해당됩니다. 당연히 그렇죠. 향우회. 고향 사람들끼리 모이자 이 얘기죠. 그렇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기 싫으면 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내 집단과 외 집단. 자, 내 집단. 소속감을 가지고 이제 판단합니다. 소속되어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런데 소속되어 있다고 해서 내 집단이냐? 이게 이제 조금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분법으로 한다면 내 집단이 아니기 때문에 외 집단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내 집단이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것. 자, 내 집단, 우리 집단이죠. 소속되어 있으면 소속감을 느끼는 집단. 우리라는 동질감, 동료의 유대감을 느낀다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외 집단은 그들 집단, 소속되어 있지 않으면 소속감을 느끼지 못하는 타자들의 집단이에요. 종종 경쟁이나 적대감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내 집단이 아니면 외 집단이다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소속되어 있지만 소속감이 없는 경우는 내 집단이 아닌 거죠. 그 사람은. 그 집단 자체가. 그렇지만 그 집단이 외 집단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분법으로 분류하면 안 된다는 것. 이러한 내 집단의 정체감에 대해서 긍정적인 부분은 우리라고 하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결속력을 강화시키고 집단을 발전시키고 위기 극복에 기여하게 됩니다. 소집단끼리 서로 대립할 경우 외부 집단이 영향을 미치게 되면 이 소집단끼리는 뭉치는 경향이 있죠. 우리라고 하는 개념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면에 부정적인 측면은 서로 배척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배타적인 태도로 인해서 사회 통합이 저해되게 됩니다. 외집단에 대한 편견, 차별 이런 부분이 정당화되죠. 다른 집단의 분리나 긴장을 초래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 준거 집단은 기준이 되는 사고나 행동의 기준이 되는 집단을 우리가 준거 집단을 합니다. 그 특징을 보게 되면 생각이나 행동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지침, 기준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준거 집단입니다. 기준이라는 얘기입니다. 소속 집단과 일치할 수도 있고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소속되어 있는데 그 소속되어 있는 집단하고 거기서 가지고 있는 기준이 이런 것과 일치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일치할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행복지수가 높아지겠죠. 반면 일치하지 않을 경우는 만족감이 떨어지게 상대적 박탈감이 커지는 이런 상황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 준거 집단과 소속 집단이 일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준거 집단의 유형은 긍정적 준거 집단과 부정적 준거 집단이 있습니다. 긍정적 준거 집단은 내가 저 기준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하는 것. 부정적 준거 집단은 저 기준대로 살지 말아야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고민. 자, 이런 고민이나 이런 갈등이나 라는 단어가 나오면 역할 갈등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역할 갈등은 지위에 따른 역할끼리 서로 충돌이 생긴다든지 이걸 이제 역할 모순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역할 긴장은 지위에 따르는 서로 다른 역할을 기대한다든지 이 경우가 역할 긴장에 해당되게 되는데 지금 이 단순 선택입니다. 둘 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역할 갈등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둘 다. 그 다음 남편 성취지위죠. 후천적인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지위. 직원 마찬가지 성취지위입니다. 그렇죠. 대형 할인점, 2차적, 그리고 비공식적 사회화 기관입니다. 그렇죠. 미국 고등학교 2차적, 공식적 사회기관입니다. 사회화가 목적이죠. 적응하지 못한 이제 방황. 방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역할의 어떤 수행했을 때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이나 제재이냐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역할 행동에 대한 보상이나 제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따라와야 된다고 했죠? 타인의 평가가 따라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는 타인의 평가가 아니죠. 그냥 방황을 자기 자신이 적응하지 못한 채 방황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놓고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1번 디귿. 디귿은 대형 할인점이죠. 대형 할인점은 2차적 맞죠? 비공식적. 대형 할인점은 목적이 이윤 추구 활동을 추구하는 그러한 기업입니다. 비공식적, 사회가 목적이 아니죠. 부차적으로 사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됩니다. 내 집단이 이제 중고 집단이 되면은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겠죠. 그런데 방황을 한다. 이렇기 때문에 아니죠. 그렇죠. 역할 행동에 대한 제재가 아니라 그랬죠. 역할 행동의 제재가 되기 위해서는 보상이나 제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타인의 평가라는 게 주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그 개념 꼭 명심해야 됩니다. 니은은 리을과 달리 개인의 노력 둘 다 성취지위라 그랬죠. 둘 다 성취지위입니다. 그렇죠. 둘 다 또는 모두. 다시 갑의 역할 갈등에 해당, 둘 다 역할 갈등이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2015학년도 수능 대비 6월 모의평가. 자, 이것도 75%. 교사라는 꿈을 실현한 갑을 이랬을 때 교사, 그죠. 학교, 그 다음에 교육연수원, 성취지위, 공식적 사회기관, 공식적 사회기관, 부모님, 부모, 이게 성취지위입니다. 부모는. 직장생활, 회사원, 어른 요리사의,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한 가지. 요리사. 성취지위 맞나요? 을의 성취지위는 절대 아닙니다. 이게. 을의 성취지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아직 획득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을의 성취지위는 아니다. 학원 공식적 사회학견입니다. 그렇죠? 한식요리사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아내가 반대하여 그만둘지 고민 중이다. 어떤 선택이죠. 단순 선택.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리됐죠. 자, 교사 성취, 지위, 학교 공식적, 2차적 사회학기관, 교육연수 마찬가지 공식적, 2차적 사회학기관. 부모님 뭐예요? 성취지위. 아, 여기서 고민이 또 하나 있었네요. 그죠? 그럼 고민 중이다. 그러면 이건 뭐냐? 바로 이게 역할 갈등이죠. 왜 역할 갈등이에요? 자, 하나는 첫 번째 무슨 지위? 교사라고 하는 지위와 두 번째는 아들인지 딸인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자녀라고 하는 귀속지위죠. 귀속지위 간에 서로 충돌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경우는 바로 역할 갈등이다. 회사원 성취지위입니다. 그렇죠?
이 요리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학원 2차적 사회화 기관이고 공식적 사회화 기관입니다. 그렇죠? 고민, 어떤 단순 선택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역할 갈등이 아니다라는 것. 그러면 기역, 갑은 공식적 사회화 기관에서 재사회화를 경험하고 있다. 맞죠? 연수원 공식적 사회기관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지위의 변화라든지 사회의 변화가 이루어져서 내가 뭔가를 새로운 것들을 정보나 지식을 습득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 있다는 거죠. 을은 비공식적 사회기관에서 얘기사회를 경험하고 있다. 을 비공식적 아니죠. 학원은 공식적 사회기관이었습니다. 얘기사회도 맞죠, 맞기는. 그러나 여기 비공식적 이렇게 틀렸습니다. 그렇죠? 을은 갑과 달리 소속 집단과 준거 집단이 일치하지 않는다. 맞죠, 그죠? 을은 만약에 만족했으면은 요리학원을 굳이 뭐 다닐 필요가 없겠죠. 갑을 모두 서로 다른 성취지위 사이에서 역할 갈등을 경험하고 있다. 아니죠. 갑의 경우는 성취지위와 귀속지위가 서로 충돌이 생깁니다. 그렇죠? 이런 사이에서 고민하는 거. 을은 역할 갈등 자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역 디귿 해서 2번이 정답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사회 조직의 의미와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